지금까지 제가 쭉 SRPG 게임들을 소개해왔지만 대부분은 일본에서 제작된 게임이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말할 것도 없이 SRPG의 원류라고 할 수 있는 파이어 엠블렘이 닌텐도에서 제작된 게임이었기 때문이죠. 일본식 SRPG는 일반적인 유닛과 차별되는 고유 유닛들의 캐릭터성에 육성 요소를 더하는 게 기본이라 일반적인 유닛보다 강력한 네임드 혹은 영웅 같은 유닛들이 반드시 등장해서 활약하는 게 국룰이었습니다. 하지만 서양과 북미 지역에서는 전략의 무게를 조금 더 실은 게임들, 그러니까 strategy 게임들이 발전하기 시작했죠.
Good luck, Commander.
오늘 소개할 명작 게임은 X-COM, Enemy Unknown입니다. X-COM 시리즈는 마이크로프로스에서 개발하고 PC로 발매된 전략 게임이며 국내에서도 정식 발매된 적이 있는 역사 깊은 작품입니다. 1994년부터 2001년까지 이어진 클래식 시리즈와 2012년부터 파이락시스 게임즈에서 개발된 리부트 시리즈로 유명하죠. 클래식 시리즈 중에서 가장 평가가 좋은 것은 초기작인 X-COM UFO 디펜스이며 리부트 시리즈 역시 이걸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인기에 힘입어 MS-DOS로 발매된 이후 윈도우 및 아미가 컴퓨터와 플레이스테이션으로까지 이식되었죠. 기본적인 스토리는 정체불명의 외계인이 나타나서 각 국가들은 이에 맞서게 되지만 강력한 외계인을 당해낼 수 없었고 전 세계가 힘을 합쳐 외계인에 맞서기 위한 특수부대를 조직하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유능한 인원들을 한데 모은 다국적 부대를 결성하는데 이 부대 이름이 바로 엑스컴이죠. 플레이어는 이 엑스컴의 사령관이 되어서 외계인을 격파하는 전투 파트를 진행함과 동시에 기지를 운영하며 각국의 지원을 받고 아군을 강화해가는 기지 운영 파트를 거쳐서 다시 전투 파트로 진행됩니다. 클래식 초기작을 경험하셨던 분들은 아마 대부분 오프닝 데모를 보시던 그 순간에도 자신의 운명을 잘 모르셨을 겁니다. 그렇게 오프닝을 감상하고 스토리를 대충 읽어넘긴 뒤 게임을 시작한 뒤에 첫 번째 임무에서 적에게 아군이 한 방에 날아가는 걸 보면서 여러분은 이게 대체 뭐냐 하며 멘붕하게 되셨겠죠. 그렇습니다. 이 게임은 여러분을 절망의 늪으로 끊임없이 끌어들이는 개미지옥 같은 거고 여러분은 거기에 걸린 개미입니다. 이 엑스컴이란 게임은 기본적으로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편인데 초반에는 적과 아군의 격차가 굉장히 큽니다. 아군은 한 칸 앞에 적도 제대로 못 맞춰서 신나게 헛방을 치며 감나빗을 띄우다 적의 반격 한 방에 죽어나가곤 하죠. 작은 승리를 계속해서 쌓아나가면서 적과의 격차를 점점 좁혀나가야 게임을 제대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튜토리얼도 없고 제대로 된 설명도 없는 불친절한 게임이지만 아주 높은 전략성과 완성도를 자랑하죠. 그래서 발매와 함께 자연스레 변태 난이도를 즐기는 하드코어 팬층을 모을 수 있었고 이를 바탕으로 차례차례 후속편을 발매했습니다.
하지만 후속작들이 계속해서 진행되면서 시리즈가 갈수록 게임의 완성도가 바닥을 기게 되었고 결국 2001년에 발매된 엑스컴 인포서를 마지막으로 클래식 시리즈의 맥이 끊기며 아주 오랫동안 시리즈의 암흑기가 찾아오죠. 그리고 무려 11년이라는 세월을 넘어서 문명 시리즈로 유명한 파이락시스 게임즈가 이 게임을 현대식으로 리부트했는데 이게 바로 엑스컴 에너미 언노운입니다. 게임의 배경과 기반은 가장 인기 있던 1편에서 따왔으며 원작 고유의 시스템들을 최대한 살리면서도 기본 인터페이스를 최대한 간략하고 직관적으로 만들어서 기존 시리즈의 팬과 신규 팬들을 모두 만족시키려 했죠. 그 결과 처음 게임을 접하는 초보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쉽고 재밌게 진행할 수 있는 SRPG에 가까운 게임이 되었고 숙련자들은 난이도를 올릴 수 있는 다양한 세컨 웨이브 옵션으로 그러한 욕구를 만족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상당한 판매고를 올릴 수 있었고 확장팩인 에너미 위딘까지 출시되었죠. 처음 게임을 시작하면 4가지의 난이도를 선택할 수 있는데 자신에게 알맞은 난이도를 선택해서 즐길 수 있습니다. 쉬운 난이도를 선택하면 적의 숫자도 적고 아군에게 여러 유리한 보정이 붙어서 어떻게든 게임을 클리어할 수 있죠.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아군에게 붙어있던 보정들이 사라지게 되고 과거 작품과 동등 수준의 난이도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수류탄을 던져도 적의 잡몹이 안 죽고 아군은 적의 평타 한 방에 그대로 사망하게 되는 그 절망의 난이도 말이죠. 전작에는 없었던 튜토리얼 파트도 생겼는데 고품질의 무비와 세세한 설명들을 볼 수 있어서 게임의 몰입도를 올려줍니다. 다만 튜토리얼을 켜면 초반 며칠 동안 정해진 순서대로 게임이 진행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게임에 익숙해졌다면 튜토리얼을 끄는 것이 초반을 유리하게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엑스컴을 진행하면서 유의해야 할 것은 전장에서 기본에 충실하면 대부분의 위기를 돌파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전술적인 움직임으로 은폐와 엄폐를 잘 활용하면서 조심해서 전진하며 항상 시야를 잘 확보해야 하죠. 물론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항상 마음먹은 대로 잘 되지 않고 몇몇 보상을 얻기 위해서는 서둘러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내가 서둘러서 얻는 보상이 큰지 나의 대원들이 다치지 않고 온존되는 게 중요한지를 계산해야 하죠. 특히나 엑스컴에서는 적을 수류탄이나 로켓으로 박살내버리면 무기 파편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개발 속도가 그만큼 느려지고 그로 인해서 장기적으로 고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고 이런 폭발물을 사용하지 않으면 기껏 키워놓은 대원들이 죽거나 다쳐서 곤란해지는 경우가 생기죠. 하지만 앞서 말했듯 대부분의 위기를 돌파할 수 있다는 것은 안 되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께서도 익히 잘 알고 계시는 감나비수로 대표되는 확률 사기들이죠. 엑스컴은 초기에 설정하는 난이도에 따라서 적이 수치적으로 강화되고 아군이 약화되는 것 외에도 눈에 보이지 않는 다양한 옵션 변경이 일어나는데 확률 사기 역시 이에 해당합니다.
아군들이 쏘는 명중률 99%의 공격은 심심하면 빗나가게 되고 이로 인해서 각종 행동 순서가 꼬이면서 여러분이 의도한 대로 게임이 흘러가지 않게 되고 결국에는 파국을 맞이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확률 사기를 이겨내기 위한 것이 바로 기술 발전에 의한 각종 장비와 성장한 대원들의 능력이죠. 엑스컴의 대원들은 크게 네 종류로 병과가 구분되며 병과에 따라 고유한 특수 기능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신병 단계를 벗어나면 랜덤으로 돌격병과 중화기병, 저격병, 지원병으로 병과가 나뉘게 되며 이들은 전투를 거치면서 진급을 통해 고유의 특기를 배워서 보다 강력해집니다. 그리고 게임을 더 진행하게 되면 대원들을 강화시킬 수 있게 되는데 사이오닉과 MEC 그리고 유전자 강화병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런 강화병과들의 특수 능력을 잘 활용해야 후반의 전투를 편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죠. 엑스컴에서는 처음부터 적들이 아군보다 강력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강화된 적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이러한 강화를 게을리하면 중반 이후에 적에게 스펙으로 압살당하는 경우가 아주 흔하게 발생합니다. 난이도를 상승시킬수록 이러한 변화가 매우 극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자금과 시간의 배분을 신경 써야 하죠. 이렇게 기본적인 완성도를 높여서 초보자와 숙련자들의 니즈를 충족시킨 리부트 X-COM 시리즈는 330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며 기대 이상의 성과를 보여주었고 속편 역시 발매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을 사랑하는 매니아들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고 이를 확장시키는 거대한 모드를 제작했는데 바로 그것이 이 게임을 새로운 단계로 끌어올렸다고도 할 수 있는 롱워입니다. 리부트판인 에너미 언노운과 에너미 위딘이 전작의 요소들을 간략화시키며 초심자들을 끌어모았다면 롱워는 리부트판에서 간략화된 파트들을 세분화시키고 빠졌던 요소들도 다수 추가했죠. 안 그래도 어려운 게임의 난이도를 몇 배는 증가시켜서 원작을 좋아하던 하드코어 팬들을 상당수 만족시켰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어려운 초반부를 잘 버텨내고 중반으로 진입하면 이렇게 늘어난 요소들로 인해서 훨씬 더 즐겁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아서 속편이 나온 지금도 많은 유저들에게 사랑받고 있죠. 이 확장판 모드인 롱워는 그 인기에 힘입어 속편인 엑스컴2에서도 등장하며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찬사를 받았습니다. 사실 어떤 원작을 리부트한다는 것은 굉장히 까다로운 작업이고 X-COM 시리즈의 경우 더 그랬을 겁니다. 왜냐하면 컬트하고 하드코어한 팬층이 존재하며 이들은 과거의 기억을 추억 보정으로 미화해서 간직하고 있었으니까요. 또한 이들에게 만족감을 주면서 새로운 팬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매력적인 제품을 만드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이렉시스 게임즈는 X-COM, 에너미 언노운으로 충분히 자신들의 능력을 입증했으며 이후에 등장한 수많은 턴제 기반의 전략 게임들에게 이 게임이 영향을 주었다는 것은 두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턴제 전략에 대한 호기심이 있고 이런 장르에 대해 매력을 느끼고 있으며 이 게임을 아직 안 해보셨다면 이 게임은 최고의 선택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으며 이 게임을 새롭게 시작하실 사령관님들의 행운을 빕니다. 오늘의 명작 게임 리뷰, X-COM Enemy Unknown이었습니다.